대림절 첫 주를 맞이합니다. 대림절은 일상 속에서 사느라고, 일상을 사느라고 잊어버렸던 것, 또 밀어놨던 것들, 그런 것들을 흔들어 깨워서 지금 우리가 생각해야 하는 것이 이것입니다 라고 긴급하게 알리는 절기입니다. 그래서 이 대림절에 우리는 내가 사느라고 1년 동안 사느라고 바빴는데 내가 지금 생각해야 되는 것이 무엇이지? 라는 것을 우리에게 직면하게 합니다. 그것이 마침 우리의 새해와 연말과 맞물려서 대림절이 되면 우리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내가 이렇게 사는 것이 맞았을까? 내년에는 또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이러한 생각 앞으로 우리를 끌고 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대림절을 통과하면서 이 대림절을 1주, 2주, 3주, 4주를 지나가면서 생각을 흔들어 놓으면서 우리가 진짜 해야 하는 생각이 무엇이었는지 불순물이 이렇게 가라앉고 우리가 진짜 해야 하는 생각들이 떠오르는 이러한 일들을 경험하는 것이 대림절의 주요한 여러분들의 의무입니다. 대림절 동안 나는 나의 삶의 방향을, 기독교 신앙의 진리를 목격하고 내가 그것을 올해도 분명하게 바라보겠다라는 것이 대림절 첫 주에 임하는 우리의 각오가 되어야 합니다. 이 대림절에, 이번 대림절에 연지 온 성도들에게 이런 회복과 기쁨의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대림절 그 첫 번째 주 오늘 우리 일상을 흔들어서 깨워야 하는 거. 오늘 저는 우리가 반드시 이거 오늘 흔들어서 깨워야 되는 그것을 일본의 한 역사적인 사건이었던 오나와라 전투를 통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도요토미 히데요시라고 하면 우리에게는 철천지 왼수죠. 임진왜란을 일으킨. 그러나 일본에서는 전국시대를 통일한 영웅입니다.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그 전국시대의 모든 다이묘들을 접수하고 통일을 한 것이 1590년이에요. 임진왜란이 1592년에 일어나니까 일본을 통일하고 그 통일한 그 힘, 그 눈을 조선으로 돌린 거죠.
그런데 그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마지막, 그러니까 그 전국 통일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마지막까지 저항한 곳이 바로 호조 가문이라는 곳이었습니다. 이 호조 가문을 접수해야 전국 통일이 됩니다. 이 호조 가문이 있던 곳이 지금의 요코하마, 도쿄가 있는 이 간토 지역이었는데요. 그 지역을 다스리던 이 호조 가문, 이 동부에서 가장 강력한 곳이었습니다. 이 호조 가문이 마지막까지 도요토미에게 저항을 하는데 결국에는 멸문지화를 당합니다. 그러면 슬픈 일이잖아요. 한 가문이 멸문지화를 당했으면 슬픈 사건이잖아요. 그런데 일본인들은 이 사건을, 호조 가문이 멸망한 이 사건을 보고 웃음거리로 삼습니다. 왜일까요? 웃음거리로 삼아요. 멸문지화를 당했는데. 사연은 이렇습니다. 이 오나와라 성은 호조 가문이 머물렀던, 주군이 머물렀던 성입니다. 효조라는 말은 당시에 군사회의를 가리키는 말인데요. 이 사람들이, 이 일본 후대 사람들이 호조 가문이 마지막까지 저항했던 그 마지막 사건을 오나와라 효조라고 하며 놀리는 거예요. 오나와라 효조, 오나와라 성에서 있었던 효조, 군사회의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침략을 해왔어요. 그때 이 호조 가문에서 이제 회의를 여는 거예요. 우리가 이 오나와라 성은요, 대단한 요새입니다. 난공불락이에요. 그 성을 잘 지켜서 지금까지 그 권세를 유지한 겁니다. 그때 군사회의를 딱 여는데요. 우리가 나와서 소위 맞짱을 뜰 것인가, 성 안에서 항전을 할 것인가, 이 군사회의를 6개월을 합니다. 6개월 동안 계속 군사회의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밖에서 다시 도요토미 히데요시가요, 이 14만 대군을 이끌고 오는데요. 모든 다이묘들이 다 복속했기 때문에 호조 가문을 도와줄 사람은 없었어요. 그런데도 계속 회의하는 거예요. 할까? 우리 이거 할까? 우리 항전할까? 아니, 성 안에서 그냥 농성할까? 이거를요, 6개월 동안에 그렇게 하고 있다가 도요토미가 도저히 안 되겠다 해서 더 큰 군대를 가지고, 도요토미가 어떤 방식을 썼냐면 오나와라 성을 에워싸고 성을 짓는 거예요. 성을 져서 아예 장기 농성전을 다 대비하면서 공격을 합니다. 그러자 다시 오나와라 효조가 열립니다. 우리 어떡할까? 이걸 가지고 한 달을 또 회의를 합니다.
자, 그러면 장장 7개월을 밖에 도요토미 군사들이 있는데요. 앞에서 계속 안에서 무엇이 하냐면, 우리 이거 할까? 아니, 이게 좋을까? 아니, 이게 좋을까? 이러고 있던 거예요. 결국 도요토미 군대와 제대로 싸워보지도 못하고 이 주군은 할복을 하면서 이 전투에서 패배하죠. 만약에 조금 일찍 도요토미에게 항복했으면 목숨을 구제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을 겁니다. 또 만약에 명예롭게 싸우다 죽었으면 후대에 이름이라도 날렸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호조 가문의 이 사람들은 웃음거리로 전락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일본인들은요, 일본 사람들은 오나와라 효조를 결정장애의 다른 말로 씁니다. 너 오나와라 효조니? 회의나 계속 어떤 것도 결정하지 못하고 이것을 하면 이것이 마음에 걸리고 이것을 하면 이것이 마음에 걸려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상태. 그것이 오나와라 성의 패배의 요인이었습니다. 이것은요, 우리의 일상이 어떤지를 묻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대림절에요, 우리의 일상이 하나님 앞에서 오나와라 효조가 아니었는지 물어봅니다. 해야 되는 거 아는데 결정 못하고, 이거 해야 되는 거 제가 아는데 이거 결정 못하고, 7개월째 계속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어서 아무것도 안 한 상태. 이것이 오나와라 성 전투가 가지는 비극입니다. 오늘 우리는 대림절 첫 번째 주에 이러한 우리의 마음 상태, 하나님 앞에 헌신도 하지 않고 또 그렇다고 안 하는 것도 아니고 하는 것도 아니고 계속 주저주저. 그래서 결국에는 올 한 해 하나님 앞에 내가 무엇을 했는가? 오나와라 효조라는 이 단어가 우리의 일상을 깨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히브리서 3장 1절에서 6절은요. 여러분들 성경 오늘은 제가 12절부터 읽었지만 앞절에는요, 진리의 사도이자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자라는 권면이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예수를 깊이 생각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광야 세대, 즉 출애굽의 기적을 경험한 그들이 금세 돌아서서 하나님이 어디 있어? 라고 불신앙을 나타냈던 그 광야 시대의 사람들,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지금 믿고 있지만 경계해야 합니다. 지금 내가 믿고 있지만 우리가 믿고 있는 바를 경계하며 다시 한번 각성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큰 은혜를 받았던, 출애굽의 은혜를 받았던 자신의 부모가 그러한 놀라운 은혜를 받아서 그 자녀가 광야 세대를 걸었는데 자녀 세대에서 완전히 멸해버린, 그 믿음을 다 잃어버리고 그 사람이 누구냐, 그러니까 그가 누구냐, 출애굽을 아론의 금송아지를 만들고 누가 우리를 돕고 있느냐라고 외쳤던 광야 세대의 불신앙을 경계해야 된다. 그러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안식에 들어갈 수 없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바로 오늘의 본문입니다. 그러면 그렇게 불신앙에 경계하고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을 경계하는 우리 무엇을 해야 되는가? 오늘 히브리서 3장 12절에서 14절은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라는 말로 긴급하게 말하는 거예요. 오늘 긴급하게 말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언젠가 하나님 앞에 가라, 이게 아니에요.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2025년도 11월 대림절 첫 주에 오늘, 당장 오늘 이것을 생각해라. 그리고 이것에서 교훈을 얻으라는 말씀이 오늘 히브리서 말씀입니다. 저는 오늘 이 긴급하고 시급한 감정을 오늘이라는 말에 이 단어를 붙잡고 함께 만나보려고 합니다. 12절을 봅니다. 12절 같이 읽겠습니다. 3장 12절입니다. 시작. 형제들아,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너희는 삼가 조심하라. 이거는 걱정된다는 말이에요. 심각한 우려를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너희들 이거 우려가 된다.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우려가 된다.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우려가 되는 이유가 뭐냐면 그 앞에 나와 있어요. 악한 마음을 품고, 악한 마음을 품어서 하나님께 떨어질까 봐 우려가 된다. 그런데 그 악한 마음이 무엇냐면 그 앞에 또 나와요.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오늘 이 12절은요. 지금 광야에서 그렇게 하나님을 믿지 않았던 사람들을 남의 이야기로 생각하지 말아라. 남 일이 아니다. 그 사람들도 원래 출애굽까지 경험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실시간으로 경험했던 사람들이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그 광야 생활을 하는 가운데 오늘이라는 삶을 하루하루 살다가 하나님이 어딨냐 이렇게 불신앙으로 빠졌던 것을 기억하라. 여기서 만나는 오늘 우리가 받아야 되는 중요한 가르침이 있습니다. 첫 번째 오늘인데요. 악한 마음으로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하는 오늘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악한 마음으로 시작. 악한 마음으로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하는 오늘. 우리의 오늘은 내가 악한 마음을 가져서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를 늘 조심하는 오늘이 돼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매일매일 오늘을 맞이할 때, 오늘이라고 했을 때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건 내가 오늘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으로, 내가 하나님에 대한 회의감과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으로 내가 하나님께서 떨어지는 것 아닌가, 이것을 경계하는 것이 오늘 해야 되는 중요한 일이라는 겁니다. 여기서 악한 마음 무엇이라고 합니까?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보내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것이 악한 마음입니다. 주님에 대한 믿음의 여부가 영생과 영벌의 기준이 된다는 거예요. 믿지 아니하는 마음이 악한 마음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쉽게 말하는 세상에서 말하는 선악과 다른 기준이에요. 세상에서는 착하게 살아라, 너 착하게 살아라, 악하게 살지 말아라 하는 그 기준과 지금 히브리서의 기준은 다른 거예요. 히브리서의 기준은 명확해요. 하나님의 아들, 그 아들을 믿지 아니하는 것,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보내주심과 그분의 구원자 되심을 믿지 아니하는 것, 그것이 악한 겁니다. 그것이 악한 마음이에요. 그 악한 마음의 결과는 우리가 하나님에게서 떨어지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 없이 자신의 생각하는 것이 전부인 사람들은 내 머릿속에서 나온 것이 선이라고 믿습니다. 내 머릿속에서 나온 것이 악이라고 믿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가 기준이 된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마음에 빛을 비춰주어서 선악을 분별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말하는 선악과 예수 그리스도 빛 가운데 있는 사람들의 선악의 기준이 다르죠.
그 빛을 따라가는 삶을 우리는 선한 삶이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없이는 이 빛을 알 수가 없고 이 선의 기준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시지 않고 믿지 않는 사람은 교회 안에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으면 이 기준선이 다른 거예요. 오늘 말씀은 너무나 분명하게 우리에게 이 악함, 불신앙을 경계하라고 말합니다. 불신앙의 결과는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지는 겁니다. 이 일을 광야 세대가 쉽게 여겼습니다. 자기가 믿던 대로 믿으면 나는 절대 하나님에게서 떨어질 리 없지, 자신만만하게 하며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 불신앙이, 지속적인 불신앙이 자신을 하나님으로부터 떨어뜨리게 만드는 일이라는 사실을 그들은 쉽게 여겼던 거죠. 오늘 히브리서 저자는요, 악한 마음으로 인하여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지는 일을 주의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으로 나오십시오. 그 믿음으로부터 떨어져 있는 이들을 위해 강력하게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믿음 안에 있지 않는 그 불신앙이 악함이라는 것을 쉽게 여기지 마십시오. 무겁게 받아들이고 내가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에 대한 불신앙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닌가 돌아보십시오. 다른 길은 없습니다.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는 것, 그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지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우리의 오늘은 내가 오늘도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이 혹시 나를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지게 하는지 이것을 점검하는 오늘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매일매일은 내가 혹시 내가 믿음에서 떨어져 있는 거 아닌가, 내가 하나님을 불신앙하는 이 악한 마음을 품고 있지 않은 것인가, 이것을 계속적으로 돌아보는 오늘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13절입니다. 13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오직 오늘만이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시간입니다. 오늘만이 우리가 하나님한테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고요. 오늘만이 예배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오늘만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유일한 시간입니다. 오늘만입니다. 오늘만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 시간에 우리가 중요하게 해야 하는 일이 권면이라고 나오죠. 매일 피차 권면하여. 오늘이라는 아주 시급한 상황 속에서 지금 무엇을 하라고 하냐면 성도들 피차 권면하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이 권면은 무엇입니까? 권면의 결과가 뒤에 나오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서로에게, 성도들끼리 만나면, 우리가 믿음의 사람들이 만나면 무슨 대화를 해야 되는가? 아주 시급한데, 오늘밖에 지금 날이 없는데 오늘 해야 되는 아주 시급한 대화는 그가 마음이 굳어져서 죄의 유혹으로 마음이 굳어져 있지 않도록 권면하라는 거예요. 성도들은 만나면 어떻게 하는 것이 내가 바른 삶일까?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좋을까라는 대화를 끊임없이 해야 합니다. 성도들이 할 수 있는 최고의 대화는요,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더 사랑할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하면 기도를 더 잘할 수, 내가 어떻게 하면 기도 응답을 받지? 내가 이런 어려움 속에서 내가 어떻게 하면 좋지요? 이러한 대화가 성도의 대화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오늘이라는 시급성 때문에요. 오늘이라는 시급성 때문에. 이러한 시급한 대화를 안고서 계속적으로 권면할 때 우리가 죄에 대해서 예민해지는 거예요. 여기서 죄의 이 <clears throat> 마음이 굳어지는 것, 이 마음이 굳어진다라는 말이요, 히브리어로 보면 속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죄에 속아서 뭐 이 정도면 되지, 뭐 내가 뭐 한두 번 이거 안 한다고 무슨 일 나겠어, 이렇게 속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이 굳어져 버리는 거예요. 마음이 굳어지면요, 하나님과 하나님의 계명과 가르침에 대해서 마음을 닫아버리는 거예요. 이것을 히브리 기자는요, 죄의 유혹과 연관시키는 거예요. 죄의 유혹이라는 단어가 이 아파테가요, 속임 기만인데 죄에 속아서 마음이 닫혔구나. 죄에 속아서 마음이 닫혀진 거예요. 죄에 속아서 마음이 닫아져서 하나님의 계명에 귀를 닫는 것, 이것을 경계하기 위해 성도들은 오늘 피차예요. 서로예요. 만날 때마다 만날 때마다 우리가 이 죄로부터 빠지지 않도록 권면하고, 절대로 하나님을 떠나지 않도록 권면하고, 계속적으로 서로 그러한 대화를 통해 지속적인 그러한 대화가 일어나는 그 오늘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히브리서 기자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연지교회 안에서 되어지는 모든 대화가 서로의 신앙생활을 북돋아주고 손을 잡아줄 수 있는 그러한 대화이기를 바랍니다. 그러한 대화가 교회 안에서 행해져야 됩니다. 왜냐하면 시급하기 때문에. 오늘만이, 지금 바로 이 시간만이 우리의 날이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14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시작할 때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우리가 시작할 때 확신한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이 처음 예수님을 믿었을 때의 그 확신, 내가 왜 예수님을 믿게 됐습니까? 나의 구원자로 받아들인 그 확신, 그 확고한 믿음이 점점 우리가 죄의 유혹 가운데에서 점점 시들시들해지고, 그 확신하게 믿었던 그것이 시들해지고 작아진, 이렇게 되면 끝까지 붙잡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공동 상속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 우리가 시작할 때 예수 그리스도를 분명하게 고백했던 그 처음 시작했던 그 확실한 믿음을 끝까지 붙잡는 것. 오늘 우리가 해야 되는, 여러분의 오늘 해야 되는 아주 중요한 일, 매우 중요한 시급한 일은 내가 믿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 분명히 고백하는 겁니다. 지금 히브리서의 수신자들이 처한 어려움이 무엇이었냐면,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었는데 자신이 예전에 믿었던 율법으로, 유대교로 다시 돌아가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든 그리스도인들이 생겨나고 있는 이 공동체의 문제였어요. 왜냐하면 율법은 명확하잖아요. 이거 하지 말아라, 하지 말아라. 그럼 나 이것만 안 하면 돼. 그러나 기도를 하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이러한 것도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 건가? 오히려 쉽습니다. 그냥 율법대로 그 조문대로만 행하는 것은 아주 명확하게 내가 잘 살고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러자 하나 둘 이 회의적인 사람들이 생겨났습니다. 이때 히브리 기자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공동상속자 된 우리의 정체성을 잊지 말아라 라고 권면하는 게 바로 오늘의 본문이에요. 우리가 시작할 때 확신했던 그 믿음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과 함께 주시겠다고 했 그 약속에 참여하게 되는 자가 된다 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얻는 그 영광스러운 미래는 하나님 자녀들에게 주신 기업입니다.
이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되는 그 영광은 처음 믿었던 그 확신을 끝까지 붙잡는 거예요. 그 믿음. 가장 생생하게 우리가 믿었던 그 믿음을 끝까지 붙잡는 것. 이것입니다. 우리의 오늘은 날마다 내가 처음 믿었던 그 확신한 그것을 붙잡는 오늘이어야 합니다. 앞서서 오나와라 효조 사건을 보았습니다. 오나와라가 난공불락의 요새였지만 호조 가문이 이렇게 대처했던 것, 그것은 커다란 패착이었습니다. 그 패착의 결정적인 원인은 시대 파악을 못했습니다. 예전에는 자신이 이렇게 버티고 있으면 도와줄 수 있는 다른 가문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모든 가문을 다 통일하고 그 가문들을 가지고 다가오는 14만 대군으로 다가오는 도요토미를 인식하지 못하는 거예요. 지금은 이미 히데요시가 패권 질서를 갖추고 있다는 것을 호조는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자신이 알고 있었던 대로만 했습니다. 호조 우지마사의 전략적인 실수가 바로 여기 있어요. 도요토미 히데요시를 과소평가하고 내가 과거에 이렇게 했던 대로만 생각한 것이 미스판단인 거예요. 오늘 대림절 첫째 주에 제가 이 이야기를 꺼내는 것은 오늘 우리가 흔들어서 우리를 깨워야 되는 것이 자기 파악이라는 거예요. 우리 자신을 파악해야 됩니다. 과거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던 그때의 그 믿음, 그것을 그 방식을 믿는 것이 아니라 그 믿음을 믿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 그 믿음을 내가 마저 그렇게 확신하게 믿었던 그것을 오늘 여기서 내가 어떻게 더욱 강력하게 오늘 나의 현재의 믿음으로 믿을 수 있을지 그것을 고민하는 것이 우리의 오늘이 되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오늘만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기 때문이에요. 오늘만 예배할 수 있습니다. 내일은 우리의 몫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의 대림절은 모든 과거의 판단을 흔들어 깨워서 오늘 어떻게 살아야 될지 우리에게 답합니다. 오늘 어때야 됩니까? 악한 마음으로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하는 오늘을 살아내십시오. 우리의 불신앙이 올라올 때마다 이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나를 떨어뜨린다는 사실을 명심하십시오. 죄에 속아서 마음이 굳어지는 것을 경계하는 오늘을 살아내십시오. 죄에 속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경히 여깁니다. 그러지 않아도 문제 없겠지. 죄에 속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약속에 참여하는 오늘을 살아내십시오. 우리가 붙들고 있는 것을 끝까지 견지하면 영광스러운 그 하나님의 약속에 참여하는 주인공이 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는 오늘을 살아내십시오. 이렇게 오늘, 오늘, 오늘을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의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주신 분명한 말씀을 기억합니다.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말씀하신 이 귀한 말씀 다시 기억하며 대림절 아침 우리의 믿음을 돌아봅니다. 우리의 오늘이 예수 그리스도를 분명히 믿음으로 말미암는 구원과 하나님의 약속이 충만한 오늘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죄에 속아 마음이 굳어져 하나님을 외면하는 삶 살지 않도록 이 대림절에 우리를 흔들어 깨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